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도경천사입니다. 예, 오늘 4월 10일 일요일입니다. 서울 날씨는 아주 맑고요. 예, 따뜻한 완연한 봄 날씨입니다. 오늘 제가 이 강의할 내용은 육효입니다. 육효로 승부점을 내는 걸 어떻게 내서 통변을 하느냐, 요것을 한번 같이 이제 공부하는 시간으로 제가 잡았는데요. 오늘 UFC에서 뭐 정창선 선수 뭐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남자분들은 다 뭐 어느 정도 아시고, 또 격투기 또 좋아하시는 여성분들도 아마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이게 끝났는데 제가 시작하기 전에 한번 정성껏 개를 한번 내봤어요. 예. 과연 우리나라 선수 정창선 선수가 이길 것인가 질 것인가, 미리 한번 이제 내봤는데, 이 승부가 결정되기 전에 제가 그걸 얘기를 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뒤늦게 제가 이렇게 올리게 된 것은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뭐 조금 자신감이 없는 것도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예, 뭐 제가 아직까지 이 육효에 대한 공부가 신뢰를 하면서 열심히 공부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학식이 아직까지 이게 좀 짧기 때문에 조금 딸린다 그럴까, 요런 게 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이 공부를 자꾸만 하면 할수록 신뢰감이 더 들고 또 열심히 이렇게 공부해서 하늘의 정성을 보여준다 그러면 좋은 계를 내주게 됩니다. 좋은 계를 내주고 그동안 제가 배웠던 토대로 통변만 잘하면 됩니다. 예. 제가 이런 얘기 하는 거는 이제 믿고서 공부하면 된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 이 승부점에서 어떤 것을 이제 용신을 잡느냐, 이제 이런 게, 예, 포인트인데, 제가 만약에 파이터를 한다, 싸반다 라고 했을 적에는 제가 이제 새가 용신이 되겠죠. 그리고 상대방이 응이 이제 상대방이 되는 거고, 또 새라는 제 용신이 월과 일에서 생을 바꾸서 무슨 동안 효가 새에게 이렇게 생을 받고 비하가 되고 이랬을 적에는 이제 내가 이긴다는 얘기죠. 예. 반대로 응이 더 강하고 또 충을 하더라도 응이 내가 내 세력이 더 약했을 적에는 내가 이제 지게 돼 있습니다. 예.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승부점 말고 뭐 주식 같은 거 여러 가지 뭐 송사건 이런 것들도 다 세와 응 관계를 보고 그 가운데 있을지 이제 간요 갖고 뭐 중개인, 뭐 변호인, 뭐 이렇게 증인, 뭐 이렇게도 이제 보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승부점이기 때문에 이 새를 우리나라의 정창성으로 보고 응을 상대방 그 볼키노피스키 뭔 잘 모르겠지만 <laughs> 그 선수를 이제 보고 이제 그렇게 이제 통변을 하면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이제 개를 하나 이제 내야겠죠. 예, 그래서 오늘 날짜가 진월 계사일이란 얘기죠. 계사일의 공망은 오미. 근데 무슨 개를 내느냐? 이제 요런 개를 냈어요. 요 개가 뭐냐면 간이산이란 개인데 이게 육충개죠. 육충개. 예, 육충개. 예. 육충개는 이제 이 합계와 삼계, 이게 1과 4, 또 2와 5, 3과 6이 다 충을 돼 있는 게 육충계라고 해요. 예, 좀 변동이 좀 많죠. 그래서 요 개를 냈는데 이 개가 4에서 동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독발했다는 얘기, 이걸 또 독발했다는 얘기 하는 거죠. 독발. 독발. 독정이란 게 또 있는데, 독정 같은 경우는 하나가 개가 이 정하고 나머지는 다 난동이 되는 거, 5개의 효가 이렇게 동했을 적에 이제 그게 이제 독정이라고 그러는 거고, 이건 이제 하나만 이제 개가 동했을 적에 이제 독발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이랬을 적에 이제 이 낙각에 이제 비신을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 비신은 이제 12지 신사를 이제 여기다 적는데, 적었을 적에 이제 어떻게 이제 새와 응도 잡아야 되고, 이게 육춘계는 새가 이제 육해란 얘기죠. 그럼 여기 응이가 되는 거고. 그럼 이거 진, 오, 신, 술, 자, 인, 이렇게 이제 12지를 붙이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수계를 잡아서, 수계는 일간이라고 얘기했어요. 일간. 수계를 잡아서 요 오행이 이제 무슨 육친을 붙여야 될 거냐. 그러면 요 육춘계의 이 수계는 간토 궁잉이 이렇게 나와요. 간토 궁이라고 해요. 토. 토를 이제 보고서 여기 보면 이제 형이 되는 거고, 여기 오는 부가 되는 거고, 신은 손이 되는 거고, 여기 형이 되는 거고, 여기는 또 뭐가 될까? 재가 되는 거고, 여기는 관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제 육수도 한번 붙여보자고요. 여기 보면 개보통 시작하니까 이거는 공망 찾을 때랑 육수 붙일 적에 일간을 또 보는 거예요. 여기 이제 청명, 주자, 구진, 등사, 백호, 현무. 이게 현무부터 시작을 해서 청명, 주자, 구진, 등사, 백호. 백호란 얘기죠. 예. 이제 요게 이제 요렇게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 어쨌든 간에. 그러면 용신이 새가 된다 그랬어. 새. 예. 그럼 용신도 나왔어. 여기 이게 용신이야, 이게. 예. 오늘의 정창성 선수 UFC 격투기 정창성 선수의 승부점을 제가 봤는데, 제가 봤을 적에 이 새를 우리나라의 정창성으로 보고 응을 상대방, 상대편 선수, 요게 이제 응이란 얘기죠. 이제 상대방 볼세노키 스킨가 뭔가, 예, 그 선수인데, 이제 요 관계를 보기 전에 이 새가 용신이 강한지 생비를 해서 강한지 휴수사를 해서 약한지 이거 먼저 봐야 돼. 용신을. 그러니까 용신을 먼저 봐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서도 동한 게 또 있는, 동한 게 또 나한테 생하는지 그걸 하는지 이런 것들 다 중요한 말씀 드리는 거니까 이런 것들은 잊어버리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일차적으로 첫 번째 용신이 강한지 월과 일이 강한지. 월에서는 이게 보니까 휴수사가 된 거야. 다 휴수사. 형충을 받고 휴수사가 됐기 때문에 내 세력이 약한 거야. 용신이 약한 거지. 반대쪽에 이 상대방 선수는 월에 진이라는 게 이 진이라는 오행이 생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예. 토생금을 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예. 생극제화 이게 다 기초적인 겁니다. 이런 것들로 여기서 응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응용. 어려운 게 없어요. 사실상 이 육효는 이 사주 명리학에서 기초적인 것만 제대로만 배워서 머릿속에 탁 집어넣으면 이제 그거 갖고 써먹는 거예요. 그거 갖고 써먹는 건데 그래도 무시하면 안 된다. 여기서 배울 점 배워서 쓰는 것들도 어마어마하게 많다. 이게 이 상대방 선수는 여기서 생을 받고 생을 받으니까 얼마나 좋아. 여기서는 그걸 받았지만 그래도 일생일극이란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 용신 정창성 선수보다 이 상대방이 헐 강하다는 얘기야. 그러면 일차적으로 내가 불리한 거지. 우리나라 정창성 선수가 불리한 거야. 그리고 요 세와 응 관계를 봐야 돼. 세와 응 관계 봤을 적에 세는 용신이란 게 인이고, 그리고 상대방의 응은 신이야. 그러면 목이랑 강한 금이 지금 부닥쳤단 얘기야. 지금 부닥쳤는데 이 금이 목을 눌러버리는 거야. 이게 용신이 이게 여기다 월과 일이 여기 보면 수가 되고 여기가 생이 되고 비하가 돼갖고 뭐 수든지 여기 목이든지 이런 인성자가 여기가 딱 있다 그랬을 적에는 생을 받고 비하가 되고 이랬을 적에는 강했을 적에는 욕충 세와 응의 충극 충을 보더라도 내가 비록 목이 금에게 질 수도 있지만 새가 여기서 강하게 월과 일에서 강하게 내가 힘을 받았을 적에는 또 달리 해석이 된다는 얘기죠. 이런 것들도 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 응이 이 반대편 선수가 여기서 극을 다 받는다 이랬을 적에는 이 효과가 별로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 상대방 선수는 여기서 일생일극을 해갖고 여기에 두 개 취소한 것보다 훨 낫다는 얘기지. 그리고 금으로서 이 새 정창성 선수를 눌러버리는 그런 형국이란 얘기야. 그리고 이 동안효가 뭐냐면, 이 동했다 그러면 이 형이 동해서 지금 요 상대방 선수에게끔 지금 이렇게 생을 해주는 형국이야. 생을. 이게 간이산이 뭐로 변했냐? 여기 동했으니까 화산여로 변한 거야. 화산여. 화산여. 여. 화산여로 변해갖고 여기가 이제 유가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쭉 보면 유. 유는 여기 보면 손이 되는 거야. 손. 그러니까 이 손이 여기서도 또 그걸 해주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생을 해주고, 그러니까 정찬성이 힘이 없는가. 이게 하늘의 기운이에요. 하늘의 기운. 이 개가 하늘의 기운이라고. 어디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5라운드 중에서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계속 패하면서 4라운드에 안면이 그 뭐냐, 눈 옛날에 안와골절이 있어서 그 심판이 또 많이 스탠드에서 많이 맞다 보니까 이게 중단을 시켜서 TKO가 된 거예요. 예. 근데 요게 이제 승부점에 이 6큐에서 아주 잘 나온 그런 개다. 근데 요런 개도 있다. 요런 개가 있으니까 승부점에서는 요렇게 보시면 된다. 이게 꼭 요 승부점 뭐 격투기 이것뿐만 아니라 내가 뭐 돈 빌릴 적에도 대차점이라고 있습니다. 대차, 차용, 이게 나 은행에서 빌리는 거, 내가 누구를 이길 것인가, 도박을 한다. 상대방과 내가 도박을 했을 적에 무슨 도박을 했는데 내가 돈 따먹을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도 간단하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때는 이제 또 재관계도 봐야겠죠. 재관계도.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 격투기, 예, UFC 정찬성 선수와 뭐 볼세 스키노프인가 뭔가 그 선수와 지금 UFC에서 조금 전에 스포츠 TV에서 마쳤는데 이겼으면 했는데 그래도 내가 이게 틀렸으면 내가 개난 게 틀렸으면 하고 바람이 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 선수가 처음 UFC의 그 챔피언 타이틀전을 놓고서 승부를 겨루기 때문에 역사의 또 한 페이지가 또 장식이 되는 그런 역사적인 그런 감각이기 때문에 저는 또 격투기를 너무 좋아해요. 다음에 이제 야구, 다음에 축구, 뭐 요런 순위로 제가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이 격투기가 좋아하는데, 예, 제가 진팬 정창선 선수가 이거 진 걸 보고서 자, 아쉽다, 예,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실력의 차이와 또 힘의 차이도 다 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적에는 정신적은 이길지 모르지만 힘과 스피드, 힘 요런 거, 실력 요런 것들이 좀 딸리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야, 뭐 이렇게 잘 시청해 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